아, 안녕하십니까. 저희들은 솔샘 연주단 노현철입니다.
예, 같은 팀에 있는 송기상이라고 합니다.
오늘 에, 여러분께 불러드릴 곡목은 유월달이 호국 보훈의 달입니다. 그리고 육이오 아마 칠십이 주년 한국전쟁이 에, 며칠 후에 한 삼 일 후에 있겠지요. 에, 이런 것들을 생각해서 전선야곡, 전선야곡이란 노래를 저희들이 준비했습니다.
아, 또 그렇게 의미 있는 노래 준비해 주셨군요. 오늘 첫 곡으로 전선야곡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예, 월산오동 라인아파트에서 온 이영자입니다.
이하동문, 이름은 전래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가 실은 리허설 할 때 연습을 많이 했더니 리허설 할 때 <laughs> 연습을 많이 했더니 긴장하셨어. 엄마 요만큼 요만큼, 엄마 그만큼 그만큼, 아니 요, 요만큼. 내가 이렇게 이동하면 이동하기로 했잖아. <laughs> 우리 연습했잖아. <laughs> 어, 그 딸 수진이가 응원한대요. 우리 선배님께서 어, 수진이한테 한마디 해요. 수진이한테 한마디 해. 언니한테. <laughs>
예, 저, 저희 딸이 수진인데 우리 사회자님하고 잘 아는 사이여서 우리 딸이 좀 부탁했나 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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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글 엄청 남기고 있어요. 여기 보니까는 우리 청장님 보니까 엄마 어째 잘생기셨어?
예, 우리
어쨌어?
어?
청장님 잘생겼어?
청, 청장님 잘생겼지라.
잘생겼지라. <laughs> 사위가 잘생겼어? 청장님이 잘생겼어?
우리 사회자님은 너무 이쁘고 아름답고 청장님은 너무 남성스럽고 잘생겼습니다.
아, 나 사회자님.
<laughs>
<laughs> 오늘 무슨 노래 준비하셨어요?
예, 바램.
바램. 오늘 얌전한 노래 준비하셨네?
예, 오늘은 조금 안, 소리 안 지르려고.
소리 안 지르려고? 오늘 질러야 월말결선 갈 것인데. 일단 한번 들어보게. 소리 안 지르는 노래로. 바램. 뚜뚜뚜루루루. 어서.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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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살기 좋은 월산동에서 온 하모니팀 최경호입니다.
월산동에 있는 김광자입니다.
월산동 정영덕입니다.
저는 사실 서울 성동구에 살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제가 사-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어머님, 그 공교롭게도 오늘 생신인데 제가 생신 어, 생신 밥을 좀 사드리려고 서울에서 시간을 빼서 왔는데 오늘 갑자기 이런 자리에 돼서 급조해서 좀 출연하게 됐습니다. 그 이 저희 어머님이 오늘 부르신 노래는 수덕사의 여승인데 제가 어렸을 때 어머님이 항상 힘들고 어려울 때 항상 불렀던 노래라 귀에 박혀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한이 맺힌 노래 같은 전 항상 느낌이 있고요. 그래서 유튜브 창에 하모니 팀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어머님이고 저기 형수님이시다며요.
네, 저는 둘째 아들이고요.
네.
사랑하고 존경하는 김강자 여사님, 항상 저희 어머님을 돌봐주고 계시는 저희 형수님,
그래서 어, 일단 요거 엄마 소원풀이 했네. 어, 아들하고 며느리하고 또 큰 며느리하고 작은 아들하고. 예. 어째 지금 기분이 어때요?
좋습니다.
세상에 이런 이런 날이 어디 있어 세상에.
예, 예.
엄마 방송 출연한다고 이렇게 다 나와주는 어, 가족들이 많지 않아. 요즘 젊은 친구들 바빠서. 오늘 행복하시죠?
예, 예.
만약에 오늘 여, 연말 결선 못 가도 괜찮을란가? 여기서 오늘 합격 못해도 괜찮을란가?
가야, 가야죠, 어머니.
합격은 또 해야 되겠지? 아, 가야죠.
가야지.
<laughs>
연말결선까지 가야죠.
어.
무조건
화이팅!
파이팅!
<laughs>
그거 크게 저, 저기 뒤에 한번 비춰줘요. 뒤에 한번. 우리 심사 심사위원 뒤에 한번 비춰줘요. 뒤에 한번. 난리 카메라만 해도 다시 한번 어서 오세요. 오, 난리가 났어. 날. 어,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
여기가 어디? 어디서 나오셨어요?
안녕하세요. 누엔시티 장순래 회장입니다. 노인회장입니다. 트로트를 좋아해서 나왔습니다.
최선숙입니다.
김연순입니다.
아니 앞에 그 빠졌잖아 총무. 다시 다시 큐.
네.
안녕하십니까. 백운 경로, 백운 노엔시티 경로 저 총무 최선숙입니다.
안녕하세요. 백운 누엔시티 회원 김연순입니다.
준비한 노래, 준비한 노래, 준비한 노래.
저 정 하나 준 걸 가지고 나왔습니다. 잘 할랑가는 모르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아니 회원님들 자랑 좀 해줘야지. 그동안 자랑 엄청 했잖아.
자랑 좀 해줘요.
음.
시청자분들한테 저기 나와 있는 분들 누군지.
우리 회원님들, 우리 자치회장님까지 지금 나오셔가지고 너무 내가 <laughs> 지금 너무 부담이 됩니다. 그래서 너무 잘해봐야 쓰겠는데 여기서 꼭 들고 해, 우리 회원님들이 이십 명 왔습니다. 꼭 오늘 합격을 하고 가야 된다고 저렇게 많이 나오셨어요. 이게 잘 해볼란 될란가 모르겠습니다. 앞에만 나오면 이렇게 입이 말라가지고 잘 안 나와. <laughs> 잘 해보겠습니다.
내가 방법이 있어. 잠깐만. 심사위원님들 뒤로 잠깐만 돌아봐 주세요. 우리 루이스, 어휴, 우리 심사위원님들 얼굴 꼭 봐놓으세요. 에? 오늘 점수 올려준 거 안 올려준 거 심사위원님들 얼굴 다 봐놓으셨죠? 어, 잘하셨어, 잘하셨어. 심사위원님들 얼굴 다 봐놓으셨죠? 네. <laughs> 심사위원님들 편하게 점수 주시래. 얼굴 봐놨으면. <laughs> 나는 힘이 없어. 난 힘이 없어. 오늘 노래 한번 들어볼까요? 네, 신나게 가겠습니다.
네.
소개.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마이크 잡고. <laughs>
<laughs> 구동에서 온 오연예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우!
안녕하세요. 남구공원 노인복지센터의 생활지원사 이소영입니다.
우리 다들 보셔서 아시겠지만 여기가 공원의 여인들로, 공원의 여인들로 지금 현재 어, 상반기 결선까지 와 있는데, 우리 공원의 여인들은 우리 광주광역시 남구에 광주 그 공원이 있어요. 광주공원이 있는데 공원노인복지센터에서 이 노래자랑에 출연하기 위해서 백세 노래자랑이잖아요. 그래서 혼자 계시는 어르신분들이 있거나 가족분들이 멀리 계시잖아요. 그럼 우리 생활지도사님들과 직원분들하고 이렇게 연계를 해가지고 모든 분들이 출연하실 수 있게 준비를 해주셨대. 그때 센터장님 이름이 뭐였지? 김화란이었나?
네네.
거봐, 나 이름도 외웠잖아. 김화란, 나 얼굴도 한 번도 안 봤어요. 김화란 센터장님 감사해요. 네, 감사 감사. 네, 이렇게 감사할 수가 관심 가지고. 네, 오늘 어떤 노래 준비하셨어요?
여러분, 여러분 유계영 노래 여러분입니다.
그니까 그 노래 어려운 노래인데 그 노래 잘하시니까, 에?
예, 예, 예.
노래 잘하시니까 오늘 우리 청장님 나왔으니까 인사 한마디 하시, 박수 많이 치시라고 청장님한테.
예. 예.
청장님한테 박수 좀 많이 치시라 그래.
박수 좀 많이 쳐주십시오.
<laughs>
감사합니다.
정말 나
인사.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봉선동 무등 이 차 경로당에서 나왔습니다. 많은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한 배를 같이 탔습니다. 박수 많이 쳐주세요. 감사합니다.
우리 심자매는 나올 때마다 이 뜨거운 의상, 열정적인 의상과 이 열정적인 몸놀림과 열정적인 노래 선곡이 대박인데 오늘 어떤 노래 들고 나오셨나요?
영산포에서 헤어진 첫사랑을 못 잊어서 <laughs> 영산포 아가씨를 부탁
첫사랑 그 남자를 생각하며
준비했습니다. 네, 눈물 나올라 그러네요.
눈물 나. 아 진짜로?
네, 진짜로.
<laughs> 아이, 아이 그러면 안 되지.
<laughs>
내가, 내가 첫사랑 봤어.
<laughs> 아, 봤어. 아, 오래됐으니까.
네, 봤어. 그래서 내가 이 노래를 꼭 하라겠어.
어, 어때, 어떻게 생겼어? 꼭 가라겠어.
응, 응.
첫사랑이 우리 청장님과 비교했을 때 어때요? 첫사랑이 청, 청장님하고 비교했을 때 더 잘생겼어?
네?
더 귀여워?
우리 청장님이 더 잘생겼지?
<laughs>
솔직히 말해서 짱이지?
그 청장님이 보고 계시니까 그때 그 시절로 돌아가서 영산포 아가씨 한번 멋지게 불러보게요.
예. 아니. <laughs> 네.
예. <laughs> 어, 잠깐 잠깐 잠깐.
예, 잠깐만.
컷, 컷, 컷.
자, 잠깐만.
잠깐만.
예. 저쪽 경로당에서 오신 분들, 우리 거기 이렇게 들으면서 우리 응원 잘 해주세요.
루엔시티. 응. 아, <laughs> 아, 그거 한번 더 들어줘.
감사합니다.
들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여기 심자매들은 다 괜찮으니까 한번 들어주고 응원 좀 해줘요. 얼른. 얼른 일어나. 루엔시티여 영원하라. <laughs> 큐. 우리 수아 일단 자기소개부터.
안녕하세요. 해태 일체아 경로당 회장 최태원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최태원 할아버지 손녀 이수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주월동 사는 전성계입니다.
<laughs> 우리 채팅창에 전 뭐 부석 뭐 이렇게 들어오면 다 저기 가족이에요. 전씨로 들으면 다 우리 전성계님 가족이시고, 우리 채, 아이 채, 최태원 어르신 가족들은 다 채씨로 들으면 다 여기 동생의 뭐, 뭐 사촌에 팔촌에 엄청나게 들어오고 계시고, 우리 중간에 우리 수아가 끼었어요. 원래는 실력대로 해도 우리 최태원 어르신하고 전성계 어르신 두 분만 해도 실력으로 해도 충분히 올라가, 올라가는데 수아가 영입되면서부터 이게 판이 틀려진 게 이제 갑자기 <laughs> 우리 수아, 수아 반응이 어땠어요? 저번에 방송 나오고.
아니 너무 부끄러워해가지고 아, 너무 부끄러워해가지고 이번에 좀 선글라스를 끼고 나왔어요.
응. 뭐, 뭐, 마이크 가깝게 잡고. 응. 아, 이번에 선글라스 끼고 나왔어. <laughs>
조금 자신감을.
팬클럽 생겼어요. 팬클럽 생겼어요.
아, 팬클럽 생겼어?
어, 어.
어디에, 어디에?
우리 수아 팬클럽이 생겼다고.
여기도 팬클럽 엄청 많아. 지금 여기 팬클럽 수아 언제 나오냐고 난리예요.
<laughs> 예, 많이 나.
지금 아버지 화사 흰색 돈 입으셨고 수아 이쁘고 수아야 우리 네 팬이다.
예.
<laughs> 나 진짜 선글라스 멋있다. 오늘은 사장님이 뭐라 그랬어요?
아 오늘 원래 쉬는 날이에요.
오늘 뺐어. 잘했어요.
네.
거기 커피숍 이름이 뭐랬지? 담양에?
비밀.
아, 이제 비밀로 할 거야?
아.
그래, 이제는 담양 커피숍 홍보 안 해도 되니까 우리 수아 팬클럽으로 하시게요.
야.
<laughs> 오늘 어떤 노래 준비했어요?
오늘은 그 선녀를 찾으러 가려고 나무꾼.
다, 아, 요거를, 요거를 우리 전, 저기 뭐지?
예. 예.
최태원 어르신이 저 선물로 줬어요. 요거, 요거, 요거 뭐예요?
응.
요거 아까 미리 주고 가셨는데.
응, 응.
요거 뭐예요, 요거?
그건 부채.
부채, 어떤 부채인지 소개 한번 해줘요.
어, 그, 아, 이거 이 부채는 저기 우리 저 담양에 김대석 저 전라남도 무형문화재신데 그분이 그렸고, 또 이 그림은 우리 그 촌장
어? 응. 예. 아. 네, 들고 있을게, 이렇게.
초, 초암 선생이 그려준 거예요.
응. 응.
그래가지고 우리 박선주 시, 저 사회자가 무지무지 이쁘다고 이거 갖다 주라 하고 내가 갖고 온 거예요 지금.
아이고, 이 귀한 것을 나만 받았네. 나만, 나만, 나만 받았네, 나만.
아, 맞아요.
나만. 우리 나각균 지회장님도 못 받고, 청장님도 못 받고, 심사위원님들도 못 받았는데, 나만 받았어요.
<laughs>
<laughs> 제가 이따가 이렇게 시원하게 해드릴게요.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예.
어, 그럼 오늘 이 노래는 누가 메인으로 불러요, 수아? 누가 메인으로 불러?
우리, 우리 수아.
아, 아, 수아가? 그럼 오늘 또 우리 전성기 어르신 오늘 또 춤 한번 보나요? 이 춤?
예.
이 춤?
<laughs>
오케이, let's go! 가겠습니다. 우! 아유, 안녕하세요. 아유, 예, 안녕하세요. 아유, 아유, 예, 안녕하세요. <laughs> 저, 잠깐 자리가 바뀌었네. 어, 언니 있고 여기 막내 있고, 어, 다 왔구만. 어, 결석 없이. 누구부터 자기소개할까?
안녕하세요. 대주 이 차 아파트에서 온 이경수입니다.
우!
따로따로 해야 돼, 인사?
대주 이 차 경로당 임영순입니다.
아, 진월동 대주 이 차 백점순입니다. 많이 사랑해 주세요.
여기가, 여기가 최고 막내예요, 그죠? 우리 막내, 막내가 언니들 모시고 나왔으니까 오늘 노래 제목 뭐 준비했는지 소개 한번 해봐요.
예.
마이크, 마이크 잠깐.
카스바의 여인.
이 노래는 셋 중에 누가 제일 잘해? 언니가?
예. 춤은 또 저 언니가 잘 춰.
춤은 저 언니가 잘 추고 노래는 이 언니가 잘하고 막내는 둘 다 잘하고?
예, 나도 둘 다 다 잘.
둘 다 잘하고. <laughs> 막내, 어? 맞아, 막내가.
아,
아무튼 막내가, 막내가 고생이 좀 많았어. 언니들 모시고.
말했어. 예, 고, 고생이 많네.
예. 응, 고생이 많네. 애교도 많고, 그죠?
예.
어, 일단 인물도 되고 <laughs> 성격도 좋고.
예.
카스, <laughs> 카스바의 여인 한번 가볼까요? 네.
예.
요, 요만큼 오시고 요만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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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사람들, 응, 거기요, 거기. 오케이. 카스바의 여인 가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저를 응원해 오신 여러분들, 관중석에서 에, 우리 남구의 자랑인 신민요 가수 이진숙 동생을 비롯해서 광주의 명창 유양자 우리 동생들이 응원 왔습니다. 또 예, 예, 일어서 보세요.
아, 정말요? 어디 계세요? 아, 거기 명장님들께서.
예, 네.
아이고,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저 형.
또 저런 분들 입소문 타고 소문이 많이 나야 되는데.
네네. 네네. 그래서
오늘 잠깐 오늘 보니까 저희 실력 어떤 것 같아요? 그죠? 아, 아, 또, 또 이렇게 유명한 분도 와 계신 줄도 모르고 세상에 진즉 알아뵀어야 되는데.
네. 네.
자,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광주 시니어 클럽에서 온 고일남입니다.
아, 옆에는 내가 소개해줄게. 옆에는 <laughs> 내가 잘해, 내가. 왜냐면 처음에는 출연을 다른 분하고 했어요. 근데 이제 실력으로 올라갔어. 근데 거기 채팅창에 딸내미가 다음번에 본선집처럼 같이 온댔어. 그래서 딸내미가 못 왔어. 이모가 왔어. 근데 이모가 왔는데 그 이모가 또 올라왔어. 이제 오늘 결선까지 바빠서 또 못 왔어. <laughs> 그래가지고 오늘 처제랑 나왔어. <laughs> 이모랑 박수 한번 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우리 어, 처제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자기소개 한번 해줘. 그래도. 아니, 뭐, 뭐, 먼 동네 살아. 먼 동, 먼 동네.
남구에서 사는 김안순이라고 합니다.
그래, 그래, 그래. <laughs> 우리 안순이 동생. 네. 오늘 어떤 노래 준비하셨어요?
아, 안동역에서.
안, 어, 안동역에서 또 신나는 노래니까 오늘 마지막 출연자예요. 다 함께 불러주실 거죠? 네. 아, 심사위원님들은 호응해줘도 아, 여긴 누구 팬 누구 팬 다 하니까 <laughs> 호응 막 해주셔도 돼요. 네, 안동역에서 함께 가겠습니다. 이제 마무리 같이 해주셔야 되는데 지금까지 그 어떤 그 많은 행사든지 방송이든지 우리 청장님이 누구든지 오셔가지고 처음 시작부터 마무리까지 해주시는 거 단 한 번도 자리 안, 화장실도 한 번도 안 가셨어요.
네.
<laughs> 네.
저, 저도 처음입니다. 그래서 비서실에 오늘만큼은 두 시간 어떤 일이 있더라도 시간을 빼놔라 이렇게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 노래 좀 보고 싶다고 제가 해서 시간을 빼놨습니다.
네. <laughs> 네.
<laughs> 네, 고맙습니다.
그러면은
어, 근데 오늘 진짜 너무 멋지셨어요. 어, 그리고 아까 서울에서 오신 그 형님 어디 갔다냐요? 어, <laughs> 계시구나.
저 뒤에 있어 서울에 손에 우리
어머님 그 오늘 생일잔치 잘 해주십시오.
음, 저희 또 청장님 우리 나각균 지회장님이 꽃다발도 하나씩 준비를 하셨대요.
<laughs> 생신 축하드립니다. 네네네네. 네.
그래서 우리 팀별로 이제 하나씩 주 아니 우리 청장님 축사만 많이 해보셨지 사회는 안 보셨나 보다.
어, 회장님이 들으시고,
요렇게 요렇게 해야지 요렇게.
네, 우리 나각균 회장님.
<laughs>